하체 회전을 도와주는 4단계 훈련입니다. 내 양 골반과 어깨는 내 발 스탠스보다 옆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어깨 또한 마찬가지. 그래서 저는 지금 하나의 좁은 벽에 끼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어드레스를 잡은 상태에서 하나, 체중을 오른쪽 옆면, 앞면으로 밟아준다. 둘 하면은 오른쪽 앞에 있는 체중을 오른발의 뒤꿈치로 옮길 건데요. 이때 왼쪽의 어깨로 이 몸통을 밀어주시면 됩니다. 둘. 자, 이때 무릎 다 안 펴지게 조심하시고요. 셋 하면은 체중이 왼발의 옆면으로 이동을 할 건데, 이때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엉덩이가 빠져나가거나 상체가 나가거나 들리거나 오히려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밟아만 주세요. 자, 그 다음 넷 하면은 왼발 앞면에 있던 체중이 왼발 뒤쪽으로 향해질 거고요. 이때는 내 몸통이 오른쪽으로 열리겠죠? 넷. 자, 이때 또한 무릎 다 피지 마시고요. 살짝 남아 있습니다. 체중이 왼발 옆면으로 향하면 오른발 뒤꿈치는 살짝 들려도 되는데 이렇게 앞으로 들진 마시고요. 옆면이 살짝 들린다 생각하세요. 다시 하나, 체중 오른발 앞면, 둘, 체중 오른발 뒤꿈치, 셋, 체중 왼발 앞면, 넷, 체중 왼발 뒷면인데 어깨와 골반은 벽을 넘어서지 않게 뒤로 일자를 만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